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오십, 육십 대가 많이 하는 뭐 필러라든가 보톡스라든가 그런 게 지금 다 말씀이 되시는 건가요?
음. 뭐 그것도 case by case죠. 뭐 필러도 그렇고 보톡스, 보톡스는요 꾸준히 좀 해주시면 되거든요.
음,
보톡스도 잘 놔드려야 돼요.
음,
지금 같은 경우에 보통 제일 많이들 의사들이 하는 실수가 오십, 육십 대 여성들한테 사각턱보톡스 잘못 놓는 경우가 제일 흔하게 발생하는 실수 중에 하나거든요.
음,
지금 같은 연령대에 만약에 사각턱보톡스 한번 잘못 맞으시면은 반영구 퇴축돼 버리는 게 완전 영구 퇴축돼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돌아오지 않아요.
아,
예, 그래서 이식을 오히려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얼굴 그래서 푹 꺼져갖고 뭐 여기만 꺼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다 꺼지고, 그리고 이렇게 길이 뚫려 버린다니까요.
음,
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심부볼 더 커 보이고 앞에 살은 더 밀려 보이고 침샘 더 커 보이고 이런 경우도 생기거든요.
음,
그래서 오십, 육십 대 여성분들, 제, 제가 지금 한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십, 육십 대 분들한테는 사각턱 보톡스는 정말로 정말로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맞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얼굴 형태 보고 놔드려야 되는 게 의사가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각턱보톡스 웬만하면 맞으시면 안 되죠. 지금 같으면 큰일 나는, 뭐 큰일까지는 아니어도 저라면 못 놔드려요.
음.
네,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.